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다시 강좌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뭐 옛날에도 그렇게 자주 하진 않았지만 이번엔 한 일 년 정도 강좌가 없었죠? 이 년인가요? 그래서 뭐 여전히 다니던 회사는 다니고 있고, 사실 그게 회사 다니기 전에 시작했던 건데 회사를 다니면서 잘 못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회사를 다니면서 새로운, 새로운이라기보다 쓰던 기능들을 이제 어떨 때 쓰면 더 좋겠다라는 걸 제 나름대로 이제 많이 바뀌게 됐거든요. 바뀐 건 아니고 좀 폭이 늘어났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제가 강좌를 하나 만들면서 여러분께 몇 가지 꿀팁, 꿀팁도 아니죠. 뭐 기본 기능인데 기초 강좌인 만큼 기초에 충실한 내용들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할 거는 제가 한 일 년인지 이 년인지 그 전에 했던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projectall, 프로젝트라는 기능에 대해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그 기능이 뭐 언제 쓰냐, 뭐 어떨 때 쓰냐를 설명해 드린다고 한 지 벌써 수년이 흘렀군요. 그래서 오늘은 크게는 프로젝트, 프로젝트와 함께 이제 여러 가지 파츠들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제가 subtool까지는 알려드렸었는데 subtool 같은 거를 조금 더 쉽게 활용하기 위한 방법들, 쉽게 활용하기 위한 방법이라기보다는 그 subtool을 나눌 때, 그쵸? 하나의 폴리그로, 하나의 폴리곤으로 시작을 했는데 여러 개의 subtool로 나눌 때 어떻게 나눠야 하는지 그런 운용법들을 살짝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시간을 내서 엄청난 조형물을 만들어 왔죠. 대단합니다. 저번에도 대단한 걸 만들었지만 이번에도 대단한, 대단한 걸 가져왔는데, 자, 그럼 이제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프로젝트는 일단 여기 있어요. subtool 메뉴에 있는 프로젝트인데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죠. 이거는 제가 언제 설명을 드렸었냐면은 이렇게 막 조형을 하다가 ZRemesher 또는 DynaMesh 그걸 써서 이제 폴리곤을 다운시킨 다음에 회복하는 과정이 어렵다고 해서 회복을, 회복이라기보다 폴리곤이 떨어졌을 때 다시 원본의 퀄리티까지 올라가는데 너무 많은 노력들이 필요하게 되는데, 그걸 이제 단순하게 그냥 노가다로 하느냐 아니면은 다른 방법들을 써서 조금 더 빠르게 복구를 하냐, 그런 차이가 있는데, 복구도 아니죠. 다음 모델링으로 넘어가기 위한 과정이죠. 필수 과정. 제가 뭐 이런 걸 하나 만들어 봤어요. 오십이만 polygon active points가 보이죠? 오십이만이면은 씨지 업계에서 오십이만은 사실 high polygon이라고 충분히 부를 수 있을 만한 숫자예요. High polygon, low polygon 있는데 게임들은 보통 요즘은 뭐 기술이 발전해서 십만 폴리곤, 이십만 폴리곤 사용을 하기는 하는데 언제나 그렇듯 적은 폴리곤으로 상대적으로 고퀄리티로 보이는 마법을 부리는 게 그 modeler들의 실력의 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저같이 잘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폴리곤 수 주구장창 늘려가면서 막 디테일을 파는데 진짜 고수들은 적은 폴리곤으로도 훨씬 더 있어 보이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목적은 그거죠. 적은 폴리곤으로 더 좋은 퀄리티의 작품을 뽑아내는 방법. 그러면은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막 만들었어요. 이렇게 폴리곤을 조절할 때 이렇게 원본이 있으면은 다운그레이드 시킬 아이를 항상 이렇게 duplicate로 복사를 해주세요. 원본을 섣불리 다듬었다가는 그냥 컨트롤 Z로 돌아오거나 가끔 컨트롤 Z가 안 되는 기능이 있어요. 뭐 delete라거나 그런 거. 그러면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복사본을 만들어 놓고 이 아이를 한번 ZRemesh를 해볼게요. Dynamesh는 사실 퀄리티가 떨어진다기보다는 폴리곤 구조가 바뀌는 게 맞다고 보니까 ZRemesher를 하실 때 target polygon 이걸 높이면 높일수록 이 폴리곤 수, 아니 폴리곤을 따라가는 게 높아지는 거고, adaptive size는 폴리곤 수를 결정할 수가 있어요. 적을수록 적어지고 많을수록 많은 폴리곤으로 ZRemesh를 진행하게 됩니다. 뭐 일단 기본값 두고 한번 눌러볼게요. ZRemesh를 누르면은 아마 폴리곤이 얼마나 될까요? 분명한 거는 오십이만 보다는 절반도 안 되는 수치로 떨어질 것 같은데, 저번 강좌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꼭 ZRemesher를 해 주셔야 돼요. 안 하고는 안 하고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하다 보면 이제 진짜 저 액티브 포인트가 셀 수 없을 만큼 늘어나서 이제 나중에는 지브러쉬 말고는 뭐 도무지 쓸 수 없는 그런 아이가 될 겁니다. 이렇게 했는데 한 번 했는데 구만 팔천이네요. 심지어 제가 만들어 놓은 엄청난 아이의 디테일이 별로 무너지지가 않았어요. 그쵸? 조금 뭐 그런데 티가 난다는 거 빼고는. 그럼 어디 한번 더 디테일을 더 무너뜨려 봅시다. 다시 한번 ZRemesher로 가서 adaptive size를 조금 더 줄이고요. 다시 한번 ZRemesh를 눌러보겠습니다. 구만 팔천에서 어디까지 떨어질까요? 저게 사실은 이 adaptive size가 제가 잘은 모르겠는데 이게 폴리곤 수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회사에서 제 옆자리에 앉아있는 분은 이걸로 딱딱 맞춰서 뭐 사만 만들어주시면 사만 만들어주고 삼만 만들어주시면 삼만 만들어주시는데 뭐 심지어 줄지가 않았어요.
저는 이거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프라면 무조건 절반은 줄어들거든요. 근데 절반도 사각 폴리곤을 딱딱 나눠서 딱 절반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수치가 딱 반이라기보다는 반보다 조금 많게 되더라고요. 다시 한번 ZRemesher를 해보고, 네, 사만, 사만. 이래도 별로 안 떨어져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조형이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럼 이 정도 더, 더, 더 낮출게요. 여기서 그냥 Dynamesh로 확 줄여버립시다. 좋습니다. 이겁니다. 육백오십육 폴리곤. 진작에 이걸로 줄일 걸 그랬어요. 원본과 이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제가 이걸 가지고 이게 Dynamesh를 비록 했지만 ZRemesher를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폴리곤이 사각이라서 눈을 팔 수가 없기 때문에 폴리곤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 이런 ZRemesher를 한 겁니다. 지금 줄였는데 divide를 올려봤자 없겠죠? 모양이 없어요. 여기서 막 눈 다시 다 파고 막 그런 생각하면 끔찍합니다. 이 ZRemesher를 제가 이렇게 별거 없는 조형에서, 아니 대단한 조형에서 줄이긴 했지만 디테일이 많이 없어졌어요. 이게 나중에 가면은 아마 뭐 사람 만들고 막 눈썹, 눈, 코, 입 다 만들었을 때 ZRemesher 잘못 누르고 땅을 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projectall이라는 기능입니다. Project all은 지금은 솔로, 이걸 솔로를 키면은 subtool이 하나만 보여요. 제가 보고 있는 애만 보여서 subtool을 바꾸면 걔만 보이는데 솔로를 끄면은 두 개가 보이죠. 지금 이 정도 어긋나 있다는 거예요. 지금 하얀색이 선택된 subtool, 회색은 지금 다 선택되지 않은 다른 subtool인데 조금 더 보기 쉽게 트랜스퍼. 자세히 보면은 이제 막 이런 데는 들어가 있고 눈 같은 데는 튀어나와 있고, 요런 거를 이 위에 subtool, 바로 위에 subtool, 바로 위는 아니고 이 눈이 켜져 있는 선택되지 않은 subtool의 폴리곤 구조를 따라가는 기능이 바로 project all입니다. 따라간다는 게 뭐냐, 솔로로 보면 더 편해요. 이 상태에서 project all을 누르면은 지금 뭔가 변했죠? 변했어요. 똑같이 이천육백육십사, 제가 사실 divide 한번 했죠. Shift D 육백오십육, 여기부터 할게요. 여기부터 해서 geometry에서 del higher layer를 하나만 남기고, 자, 조건은 이겁니다. 제가 변형하고자 하는 subtool을 선택을 해주세요. 얘가 아니라 얘를 변형을 할 거죠. 얘를 선택을 해주고, 이 아이는 눈이 꺼질 수가 있는데 꺼져 있으면 project all이 되지 않습니다. 비활성화가 되고 눈이 켜져 있어야 돼요. subtool이 여러 개가 있어도 다른 subtool의 눈을 다 꺼주고 하나만 켜주면 그 아이를 따라가게 되는데 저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보기가 편하겠죠.
두 개에서 projectall 한번 눌러볼게요. 뭔가 변했어요. 변했는데 육백오십육 개로 오십이만을 따라가기엔 턱없이 부족하죠. 그럴 때 divide를 한번 해줍니다. 이천육백육십사. 이때 프로젝트를 한번 더 해주세요. 조금 더 따라갔죠. 물론 이게 divide를 하고 project all을 한 게 전부예요. 전부인데다가 project all이라고 해서 완벽하게 다 따라갈 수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면 막 이렇게 파이는 이렇게 파, 파먹은 부분 있죠. 이게 파먹은 게 이거 솔로를 꺼보시면은 이걸 못 따라가서 이게 막 면이 터지는 거거든요. 이런 현상이 있는데 하지만 모양을 어느 정도 복구할 수가 있다. 한 번 더 divide를 해볼게요. 이제 막 따라가죠. 따라가는데 막 이런 게 터져요. 이거는 뭐 지브러쉬의 한계인지 버그인지 아마 한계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포알 에잇을 사무실에서 쓰고 있는데 얘는 아직 세븐이거든요. 포알 에잇은 확실하게 그 projectall 기능이 좋아졌어요. 엄청 좋아져가지고 거의 잘 따라가는데 아직 이 버전에서는 좀 한계가 보이긴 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금방 원본을 따라갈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divide 십칠만 project all 한 번 더 할게요. 이게 점점 터지죠? 이렇게 터지면 안 되는데. 어쨌든 project all이란 거는 원래 있던 원본, 원본이라기보다 눈이 켜져 있는 아이, 심지어 다른 형태여도 돼요. 하지만 다른 형태에서는 별로 쓸 일이 없고 이렇게 비슷한 형태, 내가 따라가고자 하는 형태가 다음으로 나아가기 위해 퀄리티를 떨어뜨렸는데 맨 땅에서부터 다시 올리자니 고작 폴리곤 구조 하나 바꾸려고 다시 올리자니 너무 끔찍하다. 그럴 때 사용해주는 기능이 project all이고, 사실 project all이 이것만 한다면은 별로 그렇게까지 어, 엄청나게 대단한 거긴 한데 자주 쓸 일이 없지 않겠냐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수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단순히 폴리그룹, 아니 폴리곤의 형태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색을 한번 칠해 볼게요. 색칠하는 것도 저번에 알려드렸는데 쉐이드에서는 알지비 모드, 알지비 모드로 놓고 색깔을 고르고 칠해주시면 됩니다. 칠해주시면 되는데 요거 Z add나 Z sub를 꼭 꺼주셔야 돼요. 요거는 조형에 관련된 조형이라 하면 이제 폴리곤 그 형태를 바꿔주는 아이들이고, 이쪽에 알지비들은 색상을 칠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자, 한번 멋있게 한번 칠을 해볼게요. 대단한 조형이니까 대단한 색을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Project all이 사실 지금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왜 하는지 알겠지만 색깔도 따라갈 수가 있어요. 물론 색깔도 polygon이 따라가는 정도, 어차피 polypaint란 게 진짜 polygon에다가 색을 입히는, polygon에 입히는 것도 아니고 얘는 포인트에 입혀요. 포인트. 보시면 이 점 하나하나에 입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한계가 많습니다. 그냥 색깔이 사실 지브러쉬는 조형을 위한 tool이지 뭐 texturing이나 그런 걸 하기 위한 tool이 아니거든요. 근데 텍스처 내놔, 텍스처 없으면은 그러잖아 해서 그냥 넣어준 느낌이에요, 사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넣어주긴 할 텐데 그거를 쓸 생각은 하지 마라 라는 수준의 텍스처죠. 물론 텍스처도 그 여러 가지 옵션이 있어요. 옵션이 있어서 사진을 따다가 바를 수도 있고, 그러면 진짜 현실적인 모델링이 아니 texturing이 가능합니다만 어디까지나 지브러쉬에서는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texturing 같은 경우는 뭐 서브스탠스나 마리나 포토샵이나 그걸 이용해 주는 게 좋죠. 자, 색을 칠했어요. 그럼 다시 와서 이 아이 색은 바꿔주고 project all을 하면은 이제 여쭤봅, 여쭤본다고 하기 물어봅니다. 아까는 안 나오던 건데 One of the visual subtools contains polypaint data. polypaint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나오죠. Would you like to, to project polypaint to active subtool? 결국은 polypaint 따라갈 거냐 묻는 거예요. No를 하면 안 따라가지만 yes를 누르면은 색깔까지 이제 따라가게 돼요. 따라오죠. 역시나 자꾸 면이 터지는 현상이 발생하긴 하는데 어쨌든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이제 당연히 위치는 같은 위치에 있어야겠죠. 위치가 다르면은 따라올 것도 못 따라오기 때문에 자, 오른쪽이 얘가 따라온 아이, 왼쪽이 원래 있던 아이. 거의 뭐 비슷하게 따라왔네요. 색상값은 polygon이 잘 못 따라와서 그렇지. 이렇게 polypaint를 칠했을 때도 project all을 이용하면은 쉽게 쉽게 어, 색상값과 polygon의 형태를 한꺼번에 따라갈 수가 있어요. 이게 의외로 쓸 때가 많지는 않은데 한번 쓰려고 할 때 모르면은 조금 곤란한 기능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아이를 숨겨주고, 이게 project all의 전부예요. 사실 제가 조형을 너무 많이 안 해놓은 걸 가져와서 별로 효력을 못 봤는데 조형이 점점 더 많이 되고 더 디테일한 조형일수록 ZRemesher를 이용해서 ZRemesher 값을 아무리 높였다고 하더라도 ZRemesher를 쓰면은 분명 polygon의 형태가 일그러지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조형을 더 고급, 더 상위 단계로 넘어갈 때는 꼭 이걸 쓸 날이 올 겁니다.
그런 기능이고, 이제 subtool, 아까 말씀드린 제가 subtool 관리하는 법, 이렇게 조형을 하나로 했는데 여러 개로 나누고 싶다, 그럴 때 쓰는 기능들을 알려줄게요. 일단 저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polygroup을 이용한 걸 오늘은 알려드리려고 해요. 폴리그룹. 지금 polygroup이 뭐냐? 이 보시면 이렇게 Shift F, Shift F가 polygon을 보는 키예요. 누르면은 제가 이걸 이렇게 칠해놔서 이래 보이는데 다음, 다음 설명을 위해 일단 흰색으로 밀겠습니다. 싹 밀어보면은 polygroup이란 게 있어요. Shift F를 누르면 지금 파란색으로 보이죠? 파란색으로 보이는데 폴리그룹 명령어에 보면은 group visual, 아니 visible이네요. Group visible, group masked, group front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전 이 두 가지를 주로 많이 쓰는데 mask와 visible. Visible은 보이는 애를 하나의 그룹으로 바꾸겠다, 그런 기능이에요. 어떻게 하냐? Control Shift 보이게 하려면은 다 보이잖아요. 지금 어딘가 유실이 돼야겠죠? Control Shift가 selection tool인데 Control Shift를 누른 상태로 드래그를 하면 초록색 반경이 나와요. 이거는 초록색만 보이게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Control Shift 드래그를 하면은 반전입니다. 반전. 반전시켰을 때 구멍 나면은 이렇게 구멍이 있으면 반대면이 안 보이죠. 이게 display property에 W를 눌러주시면 속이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Control Shift Alt, Control Shift에서 Alt를 누르면 얘를 없애겠다예요. 다시 반전, Alt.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부위를 요리조리 잘라냅니다. 난 귀때기를 자르겠어. 어, 좀 무섭긴 한데 귀때기를 잘랐어요. 귀때기를 잘랐으면은 이거를 내가 subtool을 나누고, 나누고 싶어. 그러면은 오늘은 polygroup으로 나눌 거야 했는데, 제가 설명드린 건 group visible에 관한 거예요. 보이는 것을 그룹을 맺겠다. 눌렀어요. 아무것도 없죠. 하지만 Control Shift 클릭을 해서 모두 꺼낸 다음에 Shift F를 눌러보면은 색이 다릅니다. 색이 달라요. 이 색깔이 결정되는 거는 랜덤입니다. 누를 때마다 색이 랜덤으로 변해요. 이런 식으로 변하는데 이걸 어디다 쓰냐, 어디다 쓰냐 하는데 Control Shift 클릭을 하게 되면은 지금은 선이 따라 나갔는데 원래 이렇게 그룹만 따로 떨어져 나와요. 이렇게 되면은 떨어져 나온 그룹을 subtool에서 split, split, 어...
아니죠. Group split이 따로 있어요. Group split을 누르면은 그룹이 떨어져 나와요. 네, polygroup으로 나눴으니까 group split. 아니면은 이렇게 숨긴 상태에서는 이상하네요. 왜 split hidden이 활성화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네. 어쨌든 polygroup으로 나눠볼게요. 오늘은 이거는 제가 다음 강의에 왜 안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ub two를 나눌 수가 있어요. 나누면 아까처럼 한 개씩 봐서 이 아이와 이 아이를 따로 놓고, 이거는 언제 쓰냐? 어, 이거는 뭐 출력을 하거나 아니면은 따로따로 부품을 만들어야 할 때, 따로따로 부품을 만든다는 거는 이 아이를 Dynamesh를 해보면 알겠죠? 음, 네, subdivision, multiple subdivision level 삼인데 요거 삭제하겠냐? Yes 하면 삭제하면서 다시 한번 Dynamesh. 구멍이 막히죠? 구멍이 막히고 이 귀때기도 한번 해볼게요. 너도 sub, 너도 subdivision을 삭제하고 Dynamesh. 막혔어요. 이런 식으로 부품을 두 개, 부품이라기보다 두 개의 부위를 만들 때, 이거는 사실 printing 할 때 많이 쓰죠. 쓰리디 printing 같은 거 할 때 다 만든 조형을 지브러쉬에서 잘라내서 뭐 팔, 다리, 피규어 같은 거 만들 때 이래요. 이렇게 잘라낸 부분에 접합, 무조건 뭐 접합 그게 있겠죠. 부위가 봉을 만들고 홈을 만들어서 끼워지게 뭐 그런 걸 할 텐데, 그런 걸 떠나서 일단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쓰기도 하고, 사실 조형을 더 할 때 내가 다른 부위를 지금같이 귀만 Dynamesh를 하면은 귀만 점점 디테일을 팔 수가 있어요. 이런 걸 파가지고 나중에 더 디테일을 높인 다음에 원래 몸에다가 합치고 그런 과정이 가능해지겠죠. 어, 이거는 지브러쉬의 고유의 버그입니다. 이거 제가 회사에서 일하다가 자주 많이 보는데, 이거는 조금 poly, polygon의 형태가 어느 무언가 지금 저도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뭔가 문제가 있을 때 Dynamesh라면 저렇게 막 mesh가 다 보이는 형태가 돼버려요. 그럴 때는 그 문제가 되는 부위, 보통 이렇게 얇거나 찌그러진 부분인데 그쪽 부분을 다듬어 주면은 해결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되네요. 계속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이대로 모델링을 하면 저 mesh가 없어지지 않아요. 절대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방법을 찾아서 Dynamesh를 다시 해줘야 됩니다. 음.
음, 됐네요. 지금 이렇게 뚫린 거는 얇아서 그런 거지 두껍게 해주고 다시 Dynamesh를 하면은 하나로 합쳐지게 되겠죠. 이러면 이제 아까 그 mesh와 같이 찢어지는 현상이 없죠. 어쨌든 지금 Dynamesh의 버그를 만나서 딴 길로 샜는데, 이런 식으로 parts를 나눌 때 subtool에서 polygroup을 다르게 설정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것만 방법이 있느냐? 아까 group masked라는 게 있었죠? 그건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칠을 하면은 마스크가 되는데, 이렇게 마스크를 한 상태에서도 polygroup을 나눌 수가 있어요. 마스크를 한 상태에서 polygroup을, polygroup을 나누는 팁 중에 하나는 일단 컨트롤 누르고 그리면 마스크가 되는 건 아시죠? 그 다음에 컨트롤 Alt 누르고 마스크를 클릭을 하면 마스크가 선명해집니다. 이러면 좀 더 직관적으로 내가 어디까지 자를 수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반대로 컨트롤을 누르고 클릭을 하면 옅어져요. 경계가 옅어지는데 이거는 조형할 때 쓰는 거지 그룹을 나눌 때 이렇게 옅게 하면은 무조건 이렇게 희미한 부분도 polygroup이 나눠지기 때문에 괜히 더 헷갈립니다. 그건 컨트롤 Alt를 눌러서 진하게 경계를 진하게 바꿔주시고 그룹을 나누는 걸 추천드려요. 진하게 했으면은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polygroup, group masked. 이런 마스크가 반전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또 Shift F를 누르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룹을 나누면은 이렇게 parts, 아까처럼 아까는 parts를 분할했는데 이번에는 더 집중적으로 얘만 보고 작업을 하겠다. 그럴 때 사용할 수도 있어요. 컨트롤 Shift 클릭을 하면은 그룹이 얘만 보입니다. 만약 반대로 보이실 경우 컨트롤 Shift 드래그 같은 걸로 반전을 시켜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귀를 없애고 나는 또 이쪽을 다듬겠다. 이게 지금도 저의 대단한 조형이 너무 디테일이 모자라서 그럴 일이 없는데 가끔 보면은 이쪽에 팔이 이렇게 지나가고 몸쪽을 수정하고 싶은데 팔을 없앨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지울 수도 없고. 그러면 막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각도 틀어서 팔 안 보이는 데서 막 이렇게 막 몸 만지고 이랬는데 그룹을 나누면은 그런 거 아주 쉽게 해결할 수가 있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브러쉬가 하나 더 있는데 group smooth라는 게 있어요. Smooth group 여기 있네요. 요거는 컨트롤 Shift 아니 Shift smooth 눌렀을 때만 나오는 기능인데 polygroup을 다듬을 수가 있습니다. polygroup을 다듬으면 어떻게 되죠? 깔끔해지게 깔끔하게 떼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뭐야 smooth, group smooth가 지브러쉬에 그냥 포함되어 있는 브러쉬가 아니에요. 이게 저도 책에서 봤는데 경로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게 아마 지브러쉬 쪽으로 가면은 Program Files에 Pixology, 슈퍼 알 세븐에 지브러쉬에 있을 거예요. 지브러쉬에 smooth, smooth에 가시면은 그룹 smooth가 있어요. 이거를 복사하셔다가, 복사 잘라내기 하지 마세요. 혹시 모르니까. 복사한 다음에 G데이터, G데이터에 어디더라, material은 아니고 여기도 브러쉬, 브러쉬 preset이 있어요. 여기다가 넣어주시면은 붙여넣기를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지브러쉬를 껐다 켰을 때 이 브러쉬가 생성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빠져 있어요. 기본 브러쉬에서. polygroup을 이렇게 조절을 하려면은 무조건 필요한 브러쉬인데, 다시 컨트롤 Z로 돌아가 보면은 이게 찌그러진 게 왜 안 좋냐면, 이렇게 네모네모 보이는 게 왜 안 좋냐면은 얘만 누르면은 찌그러져서 떨어져요. 이게 뭐 지금 저의 완벽한 그, 아니 저의 엄청난 모델링에는 별 해를 끼치지 않지만, 진짜 여러분들이 한 디테일한 모형에서 내가 팔 깔끔하게 떼고 싶어서 뗐는데 막 이렇게 찢겨지면은 굉장히 그 조형을 하는데 문제가 많아요. 그리고 깔끔하게 떨어져야 뭐 parting을 나눠서 이렇게 귀를 잘라내더라도 parting을 똑바로 자르서 잘라서 프린팅을 할 수가 있을 텐데 너무 더럽게 잘리면은 뭐 답이 없습니다. 그때 저 브러쉬를 아까 거기 그 경로에서 찾아오시, 찾아오시면은 smooth, Shift 누르면 smooth가 뜨죠. 그 상태에서 클릭을 하고 이걸 눌러주셔야 돼요. Smooth group. 그러면 smooth가 사라지고 기본 smooth group이 뜹니다. 이때 smooth를 살살살살 문대주면은, 물론 mesh도 조금씩 펴지긴 하는데 그거는 브러쉬 크기를 줄인 다음에 아마 좀 영향을 덜 줄 수가 있을 거예요. smooth를 만져주면 이렇게 똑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꿀팁이에요. 꿀팁. 심지어 지브러쉬 기본 파일에 들어있는데도 주지 않는 엄청난 브러쉬죠. 이런 식으로 나누면은 똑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 강좌, 이 년 만에 돌아온 강좌, 이렇게 좀 티가 나죠. 티 나는 거는 나중에 divide를 하거나 조형을 더 하면 사라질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 년 만에 돌아온 강좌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Subtool에서 자, polypaint를 칠해서, polypaint가 아니라 프로젝트였죠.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원본 polygon 따라가기. 근데 그 projectall이 polygon만 되냐? 아니다. Polypaint도 된다. Polypaint도 따라가기. 그 다음에 내가 만든, 열심히 만든 엄청난 조형의 parting line 나누기. 이렇게 해봤네요. polygroup을 이용한 parting line 나누기. polygroup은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group visible과 group mask를 많이 씁니다. 물론 polypaint로도 할 수 있는데 polypaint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지브러쉬의 polypaint는 그 폴리곤조차 아닌 포인트를 따라가요. 포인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마스크처럼 이렇게 마스크랑 비슷해요. 이렇게 디귿디귿 막 잘리는 이 모양 그대로 떨어져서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 심지어 마스크에서도 아까 제가 옅은 부분은 옅은 부분까지 따라온다 그랬잖아요. 옅은, 이렇게 옅은 부분까지 따라오는데 poly paint 칠할 때 역시 색깔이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먹거든요. 그라데이션이 먹어서 어디는 진하고 어디는 옅은데, 이러면은 polygroup을 따로 나눠요. 이 poly from polypaint를 쓰면은 그러면 뭐 나누다가 거의 정신 나가기 일보 직전이 되기 때문에 기왕이면은 마스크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따거나 아니면은 control shift 그 group selection을 이용해서 떼어낸 다음에 따거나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랜만에 돌아온 강좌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